자, 네, 안녕하십니까. 특전입니다. 자, 오늘 즐겨보실 게임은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이 탄. 어, 이가 나왔죠. 좀 나온 지 좀 됐는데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코어. 자, 일단은 싱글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비행기를 고를 수가 있고, 어, 피 삼십팔, 그리고 어, 제이 칠 더블유. 어. 옛날에 요거 많이 했었는데, 팬케이크. 아, 이건 또 사백 루비네. 자, 일단은 그러면 천구백사십오 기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 이지, 노멀, 뭐 프로, 마스터 이렇게 티어가 있네요. 어, 노멀로 해야지. 이지는 너무 이지. 스코어를 두 배를 줍니다. 열심히 한번 해봐야지. 또 그럼 어, 오른손으로 이렇게 컨트롤 하면 되고, 일단 총알은 자동으로 나갑니다. 좀 먹어야 되는데, 어 잠깐만, 어, 어, 눈 아파. 어, 어려워. 컨트롤하기 어려워. 자, 하나 먹었고, 파워. 아, 이 손가락 때문에 잘 안 보여. <laughs> 이게, 이게 있죠? 그렇지. 그렇지. 폭탄 먹어주고. 폭탄이 있고 필살기가 있죠? 원래는 누르고 있으면 기, 기 모으는 것처럼 이게 모아지는 건데. 야, 야, 근데 어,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컨트롤하기가 어렵다, 컨트롤하기가. 어, 옛날 느낌이랑 똑같아요. 오락실에서 하던 그 백 원 넣고 하던 그 느낌입니다. 이거 한번 써보자. 그렇지. 이거 피해줘야지. 그렇지. 앞쪽에서 갈겨줘야 돼. 검지, 검지 손가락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엄지로 하다가 자, 비행기가 안 보여. 엄지로 하니까. <laughs> 어, 이거 뭐, 이거 어떻게 피해주고, 그렇지. 한 번 더 써주고, 그렇지. 어, 이거 무슨 펜이 있으면 펜으로 해야겠다. 노트가 좋을 것 같아. 노트, 갤럭시 노트. 노트 사고 싶다. 갤럭시 노트. 노트 텐 사고 싶다. 그렇지. 나이스 샷. 윙. 아, 여기 어려워. 아, 이게 지금 손가락 때문에 안 보여갖고 잘 못하겠어. 아.
핑계 그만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아, 침착해, 침착해. 빨리 뱉어라, 파워 뱉어라, 파워. Power up. 빨리 죽여야 돼. 가만히 냅두면 안 돼, 이거. 이거, 아, 얘는 폭탄들 진짜 무서워. 한 방에 안 터져. 한 번 쏘자. 아. 좀 숨어 있다가 얘네 그냥 걸르자, 그냥. 야, 갇혔다, 갇혔어. 갇혔다고, 지금. 갇혔다고. <laughs> 쏘자, 쏘자. 야, 손, 손 때문에 안 보인다고, 이씨. 어. 야, 못 끼겠다, 이번 거. 쏴주고. 한 번 더 쏴주고. 다 쏴, 일단. 필살기. 쏠 수 있는 걸. 가운데 집중 공격. 쏴주고. 못 피하니까 눌러주고. 아, 가운데다 했어야 되는데. 아. 죽겠다, 죽겠어. 아. 쏴주고. 피해주고. 또, 무빙. 오지, 들어오지. 이거 가운데 있으면 피할, 피할 수 있어, 이거. 그렇지. 응, 응. 자, 자, 빨리. 빨리 죽여야 돼. 파워 먹어야 돼, 파워. 파워 먹다가 죽을 수가 있어. 하나, 폭탄 하나 있다. 쏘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렇지. 어, 어. 나, 아, 노멀인데 이렇게 어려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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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혔다, 갇혔어. 갇혔다고. 으. 아, 쏘자, 하면 안 되겠다. 애들이 너무 밀렸다, 씨. 빨리빨리 죽여야 되는데. 야, 이거 하드는 얼마나 어렵다는 거야. 노멀이 이렇게 어려운데. 어, 어, 계속 글로 몰리면 안 돼. 어, 야. 어, 아, 죽었어. 아, 죽었다고. 아. 자, 그러면 이거, 이게 얼마야? 사백 원. 디에이치 구십팔도 사백 원. 이것도 사백 원. 다 사백 원이야? 자, 그럼 제이 칠 더블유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기능이 있잖아. 아, 부스터도 있구나. 부스터 이천 원, 이천 원이야? 이건 뭐지? 파트너? 한번 뽑아볼게요. 스톱.
이게 뭐지? 요, 요거를 한번 가볼게요. 아, 노멀. 가자. 아, 아, 오, 오. 어, 이게 펫이 있네? <laughs> 파트너 펫. 어, 야, 역시 공속이 좋아. 이게 공속이 좋잖아, 이게. 공속이랑 파워. 집중 연타가 장, 장난 아니죠? 아, 근데 약간 더 헷갈려. 얘가 뒤에 있으니까 지금. 야, 근데 좋다. 좋긴 좋다. 돈이 좋긴 좋아. 어. 이게 먹는 돈도 돈으로 올라가면 얼마나 좋아. 대신에 점수가 올라가죠. 와, 확실히, 확실히 다르네. 파워가 달라, 파워가. 다른 애인가? 틀리네? 다르네? 아, 몰라. 아, 야, 야, 어, 죽을 뻔했어. 흥분하지 마. 녹는다, 녹아, 그냥. 그럼 쟤는 무조건 살아있는 건가? 죽지 않나, 쟤는? 한번 일회용인가? 한번, 이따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 좋아. 야, 파워가 지리는구만, 진짜. 자, 폭탄솔 준비하고, 쏘자, 한번. 맵싸게. 필살기 쏴주고, 그렇지. 나이스! 아우. 어, 확실히, 파트너가 있으니까 좋네. 역시 돈이 좋아. 파워 먹어야지, 파워. 그렇지. 지금 파워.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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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적됐다 또. 아, 폭탄 한번 쏘자. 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죽었어. 야, 야, 뭐야. 여기 너무 어려운데? 아, 손가락 때문에 안 보여, 씨. 아, 쏴, 쏴. 다 쏴, 다, 다. 중간 보스 깼고.
어, 어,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아, 확실히 파트너가 좋네. 자, 네, 오늘 재밌게 즐겨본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이, 이 탄입니다. 와, 킬링 타임용으로 진짜 딱입니다. 와, 진짜 지금 손에 땀 장난 아니야, 지금. 이야, 이거 구현을 굉장히 잘 해놨어요. 예전에 그 오락, 오락실 감성 그대로 박아놓은 게임입니다. 와, 진짜 재밌어요. 진짜 강추, 강추. 자, 한 번씩 더 해보시고, 자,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타이. 어, 장난 아닌데 이거. 어.